갈릴리 작은 시골길 따라 우리에게 오신 주님, 그 겸손하고 깊은 마음 사람들 알지 못했지만 그 빛이 우리 가운데 오사.
안녕하세요. 혜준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가나의 북쪽에 있는 어, 사블루구라는 마을에서 봉사하고 있고요. 어, 오늘은 그 학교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저희 학교의 이름은 New Roman Catholic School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중학교입니다. 그래서 그 학년들은 Form 원, Form 투 하고 Form 쓰리라고 있는데요. 근데 어, 캐나다에 비하면 거의 한 칠 학년, 팔 학년 하고 구 학년입니다. 어, 음, 그 다음에 오늘은 그 방학하기 전에 마지막 날이니까 그 애들 가르치는 날은 아닌데요. 근데 음, 선생님들이랑 애들이랑 같이 어, activity하고 게임하는 날입니다. 고요. 그다음에 여기 지금 저희 학생들이 있습니다. Say good morning. Good morning. <laughs> Say good morning, Victoria. Good morning, Victoria. Thank you. <laughs>
Good morning, Victoria Korea Church.
Hey. <laughs>
Good morning.
Victoria, Korea.
I'm featuring.
Yes, you're featuring. <laughs> 여기 우리 선생님 중에 한 명, 아, 한 분입니다. 마담 라하마라. <laughs> 보시면요, 그 저희가 하고 싶은 프로젝트가 여기 문들하고 하고 그 창문들이랑 <laughs> 네, 그 뭐지, 새 창문들이랑 어, 새 문으로 바꿔주고 싶은데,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, <laughs> 이게 별로 안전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잘 잠기지도 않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가시면 이 창문들도 다 망가졌고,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다 이렇게 새 걸로 바꿔주고 싶습니다, 지금.